안녕? 안녕? 미안한데 나 탱이야 이 자식아. 어? 오늘 해볼 챔피언은 샤코, 탑샤코를 해볼 건데요. 착취를 드는 탱샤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눈은 요런 식으로 들어주시고요. 그런 말이 있어요. 역겨움은 단단함에서 나온다 라는 명언이 있어요. 그걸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상대가 레넥톤이네.
안녕하시오.
빡치네. 아, 레넥톤이라니 너무 싫다. 아, 진짜 레넥톤 너무 싫다. 아니, 일반에서 레넥톤 같은 챔프 왜 하는 거야? 친구가 이쪽으로 걸어올 확률이 있기 때문에 라고 생각했는데 너무 당당하게 오네요. 빡치네. 오, 극혐이잖아. 나을 거야 임마. 너 W 쓰려는 거 다 알아. 레넥톤 상대로는 뼈방패 들어야 되는데 원래. 그럼 답이 없어요 쟤. 아마 방어력 파편 두 개라서 조금 덜 아프게 맞지 않을까라는 희망적인 관측을 하고 있긴. 얍. 착취 한 대만 주십시오. 착취 한 대만 더 주십시오. 자, 분노 쌓였으니까 깝치지 맙시다. <laughs> 아, 분노 쌓였을 때 깝치면 안 돼요. 뚝배기 날라갑니다. 안 맞아줄 거야.
A few moments later.
일교환 보이시죠? 양심이 없어요. 못 이겨요. 착취 한 대만. 그래. 1100원 모았으면은 그냥 집 가요. 빼고. 착취! 한 대만! 단검 1! 단검! 이 자식아! 이거 여기서 와드 받고 <laughs> 를 가려고 했는데, 아, 이게 맞아?
Nope.
Mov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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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을 수 있나? 방금 맞춰놓긴 했는데. 아! 엉만튀! 아, 이러고 도망갑니다. <laughs> 오케이. 에헤헤. 렉붕아 뭐하니?
선생님 스킬을 다 쓰시지 않았나요? 아, 이 잘못 썼죠?
芸術は爆発だ。
아, 타워 맞고 폭탄 터져고. 에이! 인성질까지 완벽한. <laughs> 킥. <laughs> 뭐야? 아래로 내려가고 3 깔고 똑, 똑, 똑. 에헤이. 아, 저 착취 한 대만. <laughs> 야, 빡치냐? 야, 빡치냐? 야, 화나냐? 착취 이 자식아. 응, 안 맞아. 응, 안 맞아. <laughs> 야, 화나냐? 야, 빡치냐? 아, 너무 행복해. 아! 아까 뭐라 했죠? 분노 스택 없으면 밥이다. 예상 외네요. 제가 궁이 빠져가지고 100% 들어올 줄 알았는데. 에헤이, 빡치냐? 빡치냐? <laughs> 너 이런 거 없지? 야, 빡치냐? 화나냐? 뭐야 저건. 어? 이 딜로 내가 죽겠냐 야? 아, 여기서 킬각이죠. 레넥톤 퍼센트 들어올 겁니다. 얍! 히히히히. 자, 묘비까지 한번 완벽하고. 네, 아래쪽이 박살나있네. 나 탱이야. 들어오든가. 들어오든가. 이거지, 이거지. 이게 탱샤코지.
A few inches later.
아, 근데 나 왜 캠이 사라져 있냐?
요거 AP 나오는 건 아니겠지? 아, AP야. Fucking AP. 아. <laughs> 설마 했는데 바로 나오네. 자, 상대는 top 말파이트. 방어력 파편을 두 개를 들고 왔는데 top 말파이트. 아, 도란링이야. 라인 깔끔하게 밀어주고. 착취. 엉만 튀하고 개 아프네요. 착취 하나 뜯으러 갔다가 목숨 뜯기겠는데? 아, 아파. 말파님 살살 좀. 아, 말파님 살살 좀. 아파요. 선생님 살살 좀. 야, 오케이. 나도 하고 싶어, 백. 뭐야, 깜짝아. 뭐야, 이거. 뭐지?
쭈빼기.
뭐지? 뭐였지? 엉만튀 당했는데? 양피지? 양피지? 선 넘네. 누가 양피지를 사는 만행을 저지르고 있는데 한번 참교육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으앙! 엉만튀! 안돼요! 너무 아파요. 아, 패시브 돌았어. 아, 너무 아파. 아, 빌어먹을 방어력 파편 2개. 으앙. 아, 제발! 뒤에 이상한 애가요. 걔 궁이 있어요. 잘 가요. 네, 말파가 로밍을 간 사이 저는 라인을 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알려주세요!
Bye, have a great time.
가베요! <laughs> 오, 홀리 쉣. 자, 이제 제가 해야 될 것은 뭐냐? 사이드 스플릿 계속하면 됩니다. 말파이트 내려갈 텐데. 파이팅! 아군을 믿고 저는 라인이나 밉시다. 얍! 어림도 없지, 어? 탱샤코라고.
Nope.
아! 남자의 겁니다. 얍, 얍, 얍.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laughs> 탱샤코는 역겨움이 2배가 된. 자, 이거 하고 바이.
과연 내가 살아서 돌아갈 수 있을까? 살려주세요! 으아! 아! 아! 살려주세요! 안 돼! 자, 여기서 무슨 템을 가느냐? 이 템을 갑니다. 이 템을. 그러면은 심연에 가면 효과랑 워모그 효과 때문에 흡사 무한동력을 만들 수 있습니다. 게임은 이기려고 하는 게 아닙니다. 상대방 빡치라고 하는 겁니다. 안녕? 안녕? 미안한데 나 탱이야 이 자식아. 어? 아, 이렇게 인성질까지 완벽하게 해주고. <laughs>
Nope.
얍.
Nope.
얍. 얍.
Nope.
얍. 얍. 어? 안돼 얘들아, 좀만 천천히 해봐. 나 아직 워모그를 못 뽑았다고. 피하고. 아멘! 파이팅! 오케이. 안녕하세요. 아, 봐봐요. 어떻게 하냐면은 이거 보여요? <laughs> 자, 보세요. 자, 이렇게 피가 좀 깎였어. 피가 좀 깎였는데 잠시 후 되면은 풀피가 됩니다. 어메이징! 이거지? 잘 죽지도 않는데 싸우고 났더니 풀피가 돼 있는.
말이 되는 소리를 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래서요? 착취 한 대만 맞아주실래요? 안 맞아주시네. <laughs> 탱샤코 사기 나왔죠? 자, 분신을 써서 여기다 던져놓으면은 춤만 추고 있어도 타워가 깨지는. 아, 너무 빨리 써렌쳤다. 아직 탱샤코의 더러움을 보여드리기 전이었는데.
아무튼 입만 벌리면.
아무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끝.